박성주는 정수리가 비었습니다. 방송에서 고개를 숙일 때마다 정수리가 빛나는 모습에 시력 감퇴를 느낀 시청자들은 원형 탈모가 아니냐라고 걱정했고, 처음에 장난으로 흘려듣던 박성주는 상황의 심각성을 느껴 두피 문신을 하게 됩니다. 박성주는 아이유의 삼촌 팬입니다. 아내와 세아가 잠들면 아파트 지하에 내려가 아이유의 노래를 삼창하고 안무 연습을 할 정도로 열정적인 팬이며, 한 번은 아내 몰래 아이유의 포토티켓을 사기 위해 피자를 시켰으나 피자 커버에 그려져 있는 박나래의 얼굴을 보고 오열을 한 적이 있습니다. 박성주는 남들 몰래 뒷골목 가면라이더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박성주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 고시원 골목에서 일진에게 삥을 뜯기고 있는 친구를 보게 되었고, 괴롭히지 마 친구들아 라고 말했으나 끝까지 반항하는 학생들에게 가방에 있는 장도리를 꺼내 원펀치 쓰리강냉이로 처리한 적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도움을 받던 학생은 장도리를 휘두르던 박성주의 모습에 반해 당신이 무슨 직업을 가지던 당신에게 꼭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고, 그 남자가 바로 지금 팔 년째 같이 일하고 있는 김미쿡이라고 합니다. 박성주는 가장 좋아하는 음식으로 물밥을 뽑았습니다. 생방송에서 자주 물밥을 먹는 모습을 보이며 평소에도 김치와 고추장 그리고 물에만 밥만 있으면 세끼를 해결할 수 있다고 할 정도로 물밥에 대한 강한 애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성주는 중학생 때부터 방송에 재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본인이 울산 디지몬이라고 불리우던 시절이 있다고 말한 박성주는 학교에서 장기자랑이 있던 날 무대에서 디지몬의 주제가를 전교생 앞에서 열창했고, 그런 그의 매력에 일진 형들과 전교생들이 매료되어 다같이 목이 쉬도록 떼창을 했다고 합니다. 당시 영상은 싸이월드에서 울산 또라이로 인기 유씨씨로 올라온 적이 있다고 하는데, 울창인생의 해당 영상 댓글에 당시 같이 무대에 올라갔던 친구가 댓글을 단 걸로 보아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는 썰인 것 같습니다. 박성주는 부직업으로 픽업 아티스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의 기술, 그의 기술에는 팔핏줄을 보여주며 사십오 도 각도로 돈가스 대신 썰어주기, 지나가는 여자에게 저기요 얼굴에 뭐 묻으셨는데요? 예쁨 이라고 말하기이며, 하물며 본인의 회사 직원의 소개팅에 직접 관여하여 얼굴에 뭐 묻으셨는데요? 사랑스러움 이라는 쓰레기 같은 조언을 해줄 정도로 본인의 스킬에 자신 있어하는 편입니다. 박성주는 십육 대 일의 전설을 남긴 적이 있습니다. 어느 날 가슴의 흉터에 또 고통이 시작되었다며 생방송 내내 아프다고 징징대었고, 시청자가 그 상처의 원인이 뭐냐고 묻자 박성주는 십육 대 일의 싸움에서 본인이 속한 열여섯 명이 처참하게 당해 생긴 흉터라며 그날의 추억을 회상했습니다. 박성주는 학창시절 싸운 적은 없지만 싸움을 잘하는 아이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고등학교 입학 당시 영문도 모르고 무표정으로 얌전히 앉아있던 박성주를 건들거리는 한 학생이 옥상으로 올라오라고 말했고, <coughs> 당시 주먹으로 유명한 일진과 싸움이 붙을 것을 각오하고 올라간 박성주는 옥상에서 소문의 일진과 대면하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박성주에게 날라온 건 주먹이 아니라 악수였고, 우리 친하게 지내자 서잇한 미소를 보낸 일진에게 박성주는 흔쾌히 친구 수락을 하며 든든한 보호막이 생겨 편하게 학업에 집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박성주는 해병대 출신입니다. 그가 해병대에 입대한 지 얼마 안 된 이등병 시절 선임들이 뭐하고 왔냐고 묻자 인터넷 방송하고 왔습니다 하고 당당하게 방밍아웃을 한 박성주는 그날 만나는 선임들마다 방송 리액션을 해주고 다녔었다고 합니다. 하루 종일 리액션을 하고 다닌 박성주는 지친 몸을 이끌고 샤워실에 들어갔는데 아직 리액션을 보지 못한 다른 선임이 샤워하고 있는 박성주에게 리액션을 요구했고 보다 못해 하지 말라는 선임과 시키는 선임이 서로 말다툼이 생겨 상황을 중재하고 싶었던 박성주는 내가 빨리 끝내자 하는 마음에 자세를 취하게 되었는데 하지 말라던 선임에게 로우킥을 얻어맞아 그 자리에 주저앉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날의 추억은 아직도 잊지 못하며 로우킥을 맞던 당시 너무 억울한 마음에 눈물을 흘렸다고 토로했습니다. 박성주는 여탕에서 모르는 아줌마에게 맞은 적이 있습니다. 당시 오줌이 너무 마려웠던 네 살 먹은 애기 성주는 목욕탕 안에 화장실이 어딨는지 몰라 물이 빠지는 곳에 급하게 오줌을 싸게 되었는데 본인 스스로 잘 조준하며 싸고 있다는 찰나 아줌마의 핵주먹이 날라왔고 아줌마에게 위생관념에 대한 교육을 들었다고 합니다. 박성주는 스페셜포스에서 나이를 속인 적이 있습니다. 당시 중학생의 나이임에도 준프로급 실력을 가지고 클랜의 에이스 역할을 했던 박성주는 본인을 성인이라 속이며 몇 살 차이나는 팀원들과 친구처럼 지냈는데요. 어느 날 한 클랜원은 당연히 성인으로 알고 있는 박성주에게 너 담배 뭐 피냐? 라고 물어봤고 담배 이름을 전혀 모르고 있던 당황한 잼민성주는 네이버에 담배 이름을 검색했는데 맨 앞에 뜬 레종을 보고 저 레이손 좋아하는데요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뽀록날 수도 있었던 위기의 상황이었지만 농담하는 걸로 착각해 오히려 웃음으로 분위기를 자아냈고 박성주는 겨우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박성주의 현 아내 오센과의 만남은 한 게임 행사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당시 다이아티비에서 직원으로 근무하던 오센은 우연히 베인글로리 게임 행사에 놀러가게 되었고 혼자 쓸쓸히 뒷정리를 하고 있는 박성주를 처음 본 오센은 당시 박성주가 누군지 몰랐음에도 쓸쓸한 모습에 연민을 느껴 팬인 척 다가가 사진을 찍었다고 합니다. 명분은 사진이었지만 사심이 어느 정도 담긴 행동이었다고 말한 오센은 그 당시 박성주를 처음 봤을 때 어, 뭔가 나랑 인연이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호감이 있었다고 합니다. 끝.